10장 값진 진주. 상상력의 사랑은 육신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해서 당신이라는 사랑을 흔들어 깨우십시오. 값진 진주는 하늘나라의 보물로 가득 찬 곳간을 여는 열쇠이기에 그것을 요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녔다면 사랑스럽지 않고 부정적인 것들을 더 이상 생각할 수도 없고 보복이나 앙갚음의 욕구 또한 없게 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면 값진 진주를 지닌 것과 같습니다. 그 진주는 바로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 진주가 바로 당신의 상상력이기에 가깝다는 것보다 더 가까이에 있고 지금이라는 시간보다 더 목전에 있습니다. 언제나 이 마음은 당신의 것이었지만 모든 소유물이 그렇듯 자신의 것인지 알지 못해 사용하려 하지 않는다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믿으십시오. 당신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먼저 당신의 상상력 안에서 품어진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사는 집, 당신이 타고 다니는 차, 당신이 입고 있는 옷, 그뿐 아니라 당신의 친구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당신의 적들, 길 위에서 만나는 낯선 사람들까지 모두 외부에 나타나기 전에 상상 속에 존재했습니다. 이제 사랑으로 당신의 상상력을 통제하고 지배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구하는 모든 것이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높은 인식의 상태부터 낮은 인식의 상태까지 수많은 인식의 단계들을 가진 오직 하나의 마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당신이기에 당신의 인식이 머물러 있는 상태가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결정합니다.
이 마음은 당신이랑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스러운 상상력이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몸이자 우주에 존재하는 유일한 구원의 힘입니다. 이것이 당신을 지금 현재의 상태에서 구원할 수도 있고 현재 상태에 계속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성서에서 그리스도는 당신의 영광의 희망인 당신 안에 있는 하느님의 힘과 지혜로 정의됩니다. 당신의 경이로운 상상력인 그리스도는 바로 당신이기에 모든 것은 이 권능에 의해 만들어졌고 이것이 없다면 만들어진 것 중 어떤 것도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외부 세상만 보면 우리의 생각과 세상이 무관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상상력의 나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본다면 둘의 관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부로 시선을 돌려 직접 시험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당신의 구세주임을 깨닫게 될 것이고 당신의 상상력이 최고의 권력임을 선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아가 더 이상 외부 세상이 말하는 것에 무릎을 꿇지 않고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길들여진 사랑이란 자기 훈련이 된 사람을 말합니다. 자신을 들여다봐 다시 자신을 길들이십시오. 그 강력한 힘을 부정적인 감정에 소비하고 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자신을 훈련해 배설물과 진흙탕이라는 당신이 살았던 곳에서 벗어나 훈련된 마음을 통해 기쁨의 상태와 사랑의 몸속으로 깨어나기 바랍니다. 이것을 하십시오. 값진 진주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은 그저 피와 살로 덮인 인간으로 보입니다. 당신은 아버지, 어머니, 누이, 형제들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히 말하건대 당신은 이 지구에서 가장 위대한 자보다 훨씬 더 위대한 자입니다.
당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그렇습니다. 상상력의 사랑은 육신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해서 당신이라는 사랑을 흔들어 깨우십시오. 값진 진주는 하늘나라의 보물로 가득 찬 곳간을 여는 열쇠이기에 그것을 요구하십시오. 그리스도 마음을 지녔다면 사랑스럽지 않고 부정적인 것들을 더 이상 생각할 수도 없고 보복이나 앙갚음의 욕구 또한 없게 됩니다. 구약의 밑그림은 신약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은 신약의 예수이자 구약의 여호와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당신의 자서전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사용한다면 당신은 잠들어 있게 됩니다. 깨어날 시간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뭐뭐이었다. I was. 나는 뭐뭐가 될 것이다. I will. 라고 말하는 인간의 마음을 던져버릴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마음이라는 하느님이 당신에게 부여한 유산을 당당히 요구하여 I am 이라고 말할 시간입니다. 하느님에게 어떤 불가능도 없습니다. 당신이 하느님의 마음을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할 때 어떤 불가능도 없습니다. 이 세상은 자동으로 움직이고 반응하는 기계와 같습니다. 이 기계와 같은 마음에서 자신을 분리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경이로운 상상력을 사용해 존재의 더 높은 상태로 올라가고 또 올라가십시오. 만일 삶에서 겪는 사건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상상력을 통제해서 그것들을 바꿔버리십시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당신이 그것을 가졌을 때 당신은 어디에서 자고 있을 것인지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세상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친구는 그런 당신의 모습에 기뻐하겠습니까? 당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지니고서 당신이 원하는 장소에서 잠드십시오. 그곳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원하는 것이 물질적 실체가 된 것에 대해 친구가 기뻐하는 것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모든 것을 당신의 손아귀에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인 당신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굴복할 수밖에 없는 강렬한 운명 같은 것은 없습니다. 자신에게로 시선을 향하십시오. 아주 값진 진주를 내 것이라 요구하고 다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보이는 것은 그것을 그렇게 보는 사람에게만 그러기에 끔찍한 고통, 절망, 영원한 죽음과 같은 것이 있다고 여기는 자에게는 그런 끔찍한 결과가 생겨난다. 윌리엄 브레일 그는 자신의 시 예루살렘에서 이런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신의 자비가 그것을 넘어 예수의 몸 안에서 인간을 구원한다. 11장 기억교정. 상상력인 당신은 삶에 대한 반응들 모두가 합해진 존재입니다. 이 반응이 당신이 겪고 있는 사건들의 유일한 원인이자 당신의 삶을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삶에 대한 반응을 바꾸면 됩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잔혹할 정도로 솔직해져서 당신에 의해 만들어졌고 당신에게 비추고 있는 당신의 반응들을 인정한다면 인생은 더 쉬워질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있습니까? 어떤 목표를 갖고 있습니까? 있다면 지금 당장 기억 교정을 통해 당신의 상태를 더 높은 곳으로 올리십시오. 더 좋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지 말고 새로운 상태에 더 익숙해져서 현재의 상태를 초월해 더 높은 곳으로 가십시오. 목표는 당신이 잊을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해야만 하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갈망은 목표가 세상에 나타날 때까지 떠나보낼 수도 떠나보내지 않을 정도로 강렬해야만 합니다. 성경에서는 많은 사람이 부름을 받지만 소수만이 선택된다 라고 말합니다. 선택이라는 단어는 분리되고 골라져서 결정되는 것을 뜻합니다. 매일 당신에게는 새로운 관념을 선택하고 그 관념에 들어가 그곳에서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셀 수 없이 많은 감정들과 생각들은 당신이 불러낼 수 있는 당신의 것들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목표 때문에 그 많은 것들 중 소수의 감정들과 생각들이 선택됩니다. 당신이 지니고 있던 이전의 믿음들과 한계들을 떠나보냄으로써 자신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하십시오. 세상에 나타내고 싶은 생각들과 감정들을 거르고 느낌이라는 행위를 통해 당신이 소망하는 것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마가복음 11장에서 예수는 두 제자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마을에 가면 교차로에 묶여있는 아무도 타지 않은 수 망아지를 보게 될 것이니 그것을 풀어서 내게로 가져와라. 그때 누군가가 왜 그렇게 하냐고 묻는다면 주께서 그것이 필요하시다라고 말하라. 그러자 그는 말굴레를 벗어던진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왔다. 여기서 교차로마다 볼 수 있는 동물이란 진짜 숫망아지나 당나귀가 아니라 인간이 지닌 지속적이고 두드러진 감정을 말합니다.
당신이 새로운 감정을 나타내고자 했을 때 그 새로운 감정에 올라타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감정들은 삶이란 교차로에 언제나 묶여 있습니다. 이전에 안정되었다는 감각을 느껴보지 못했던 사람이라면 안정이라는 새로운 감각에 올라탔다 몇 초가 안 되어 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도전입니다. 상상력을 훈련하면 어떤 감정이라도 올라탈 수 있고 그것을 타고 이상적인 상태가 구체화된 모습인 평화의 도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의 감정은 어떤 욕망을 지니고 있느냐에 따라 옳을 수도 있고 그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욕망에 몸을 맡길 때 편하지 않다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이고 결코 그 욕망이 실현된 곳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느낌이 자연스럽고 그 믿음을 계속해서 고집한다면 현실이 될 것입니다. 때때로 목표가 자연스럽게 느껴질 때라도 의심이 스멀스멀 기어올라 목적지에서 당신을 멀어지게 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신을 책망하지 말고 그저 원하는 감정으로 돌아가 다시 올라타십시오. 짐승은 묶여있는 것이 아니기에 당신과 그것이 하나가 될 때까지 올라타기를 반복해야만 합니다. 의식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소중하다는 느낌, 안정됐다는 느낌, 품이 있다는 느낌을 사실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지금 인식하고 있는 모습, 당신은 바로 그 모습입니다. 지금 기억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이 되고자 할 때 당신이 원하는 상태는 지금 현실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상태만큼이나 실제입니다. 소망하는 그것이 되었다고 인식함으로써 그 새로운 상태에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계속 고집하십시오.
새로운 상태에 대한 느낌을 찾아내어 그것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시오. 성서는 우리 인간에게 목표와 하나가 된 모습으로 그리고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모습으로 자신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오직 자신을 훈련하고 통제할 때에만 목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에서 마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대가 이미 받았다고 믿어라. 그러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언제든 기도하고 서 있을 때 용서하라. 당신은 어떻게 소망을 성취하고 다른 이를 용서합니까? 타인에게 있다고 생각되는 단점을 찾아내어 그것을 당신으로부터 제거함으로써 그리고 그곳에 당신이 표현하고 싶은 느낌을 대신 심음으로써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해냈을 때 당신은 기도가 응답된 상태에 올라간 것입니다. 기도는 이미 이루어졌다는 믿음에 좌우됩니다. 욕망은 당신이 도약하는 발판입니다. 당신이 소망하는 상태에 서 있을 때 발밑의 발판이 흔들리고 땅이 진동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이성과 외부 감각이 소망을 거부하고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인식한다면 인식하고 있는 그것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을 위한 행복한 목표를 만들어 보고 이루어진 것을 느껴보십시오. 그것을 인식하여 당신과 그 느낌을 하나로 만드십시오. 이 일을 한다면 당신은 하느님으로서 축복을 내릴 것이고 또한 하느님, 당신 자신으로부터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이다. 사람들이 하느님이라 부르는 그분이 바로 당신 내면의 자아입니다.
그분은 바로 당신의 경이로운 의식이기에 당신과 그분의 관계는 가깝다는 말로도 그 가까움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만물은 당신의 의식 안에 받아들여졌을 때 그 빛에 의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먼저 의식 안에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만일 졌다고 인식한다면 그 생각은 스스로를 나타낼 것이고 당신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불안하다고 느껴집니까? 세상의 모습을 나타낸 모든 것은 외형화된 의식이기에 그 분위기를 계속 고집한다면 빈민가로 가라앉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당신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어떤 것이든 당신은 그 생각들에 동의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에 들어간 생각이 당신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타락시키는 생각이든 축복을 주는 생각이든 관계없이 그것이 나갔다면 당신은 그것에 동의했을 것입니다. 모든 생각은 현현될 것입니다. 당신이 현재 머물고 있는 상태도 당신이 그것 안에 들어가기 전에는 그저 하나의 생각에 불과했습니다. 당신이 소망하고 있는 생각도 마찬가지로 현실이 된 생각만큼 쉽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목표를 세심하게 다듬고는 그 목표가 성취된 곳까지 의식 안에서 고양시키십시오. 모든 것은 가능하기에 당신이 진짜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됩니다. 기억 교정은 당신의 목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일과를 하면서도 자신이 정신적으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자신에게 물어야만 합니다.
당신의 진짜 존재는 마음 세상에서 살고 있으며 그곳의 당신은 진흙탕에서 걷고 있을 수도 계곡이나 산 꼭대기에서 걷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상태에 들어갈지 오늘 바로 고르십시오. 그것의 분위기를 느껴보고 이루어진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사실로 받아들인 것에 믿음을 유지하십시오. 당신의 이성과 감각이 그 존재를 부정하고 있을지라도 당신의 끈질김이 현실로 바꾸어 버릴 것입니다. 상상력인 당신은 삶에 대한 반응들 모두가 합해진 존재입니다. 이 반응이 당신이 겪고 있는 사건들의 유일한 원인이자 당신의 삶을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세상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삶에 대한 반응을 바꾸면 됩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잔혹할 정도로 솔직해져서 당신에 의해 만들어져 당신을 비추고 있는 당신의 반응들을 인정한다면 인생은 더 쉬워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반응하겠다고 결심하십시오. 긍정적인 생각들은 긍정적인 결과들을 만듭니다. 당신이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된다면 당신의 의식은 변화되고 그에 따라 당신이 겪게 될 미래의 사건들도 변화됩니다. 욕망은 항상 현실의 옷을 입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욕망 그 자체만으로는 태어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인간의 혈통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바로 다른 이의 도움 없이도 혼자 임신을 하고 아이를 태어나게 한 성서에서 마리아라고 부른 인간의 상상력입니다.
인간은 하느님을 본떠서 만들어졌다 라고 말해집니다. 당신의 존재, I amness가 아버지 하느님이고 마리아인 당신은 하느님의 욕망을 잉태합니다. 당신 안에 당신의 비밀을 꽉 걸어 잠그고 잉태됐다는 믿음으로 걸어 나가십시오. 그러면 그 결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서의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물, 신비에 대한 정신적 진리를 뜻합니다. 성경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 잘못된 관념들을 마음에서 씻어낸 당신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태어납니다. 그 후 소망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믿음을 유지하고 산다면 당신은 성스러운 욕망으로 잉태된, 다시 말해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를 낳게 될 축복받은 처녀입니다.